얘들아, 안녕! 오늘의 삼오늘!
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. 요한일서 사 장 칠 절.
그러면은 이 절대 어, 아, 아니, 아니. 아, 네, 제가, 제가 설명. 여러분들 이, 이 절대 절대 믿음, 제가 숫자를 잘못 적었네요. 예, 이 번, 이 번 절대 믿음입니다. 여러분들은 믿음이, 믿음이 내가 노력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절대 은혜라는, 근원아, 민규야, 절대 은혜라는 것을 주셨고, 네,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았어요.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같이 들으니까 어떻게 됐어요? 절대적인 믿음이 생긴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아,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구나, 이러한 믿음이 생긴 거죠. 네. 그래서 첫 번째, 절대적인 복음을 계속 들어라. 복음을 들어야 돼요. 안 들으면은 이 믿음이 생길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 학교 수업을 안 들으면은 지식이 올라갈 수 없어요. 여러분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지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. 자, 믿음. 그리고 예, 이렇게 계속 듣는 거죠. 아, 그리스도 듣고 또 듣고, 예, 들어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되냐, 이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. 이 말씀이 나에게 언약으로, 말씀이 언약으로 믿어지는 겁니다. 나의 언약으로. 자, 그래서 여기 삼 번이에요. 절대 기도. 예, 제가 잘못 들었네. 절대 그 말씀 가지고 이제 누리게 되는 거죠. 그게 되는 단계다. 되어지는 거예요. 기도가 되어지고, 예, 여기 삼 번이에요. 제가 잘못 들었 삼 번 절대 기도. 그럼 이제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되죠. 네. 그리고 되어지는 전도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. 전도가 되어지는, 여러분들 전도 여러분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. 절대 기도를 통해서 되어지는 거예요. 전도는. 네, 넘겨주세요. 그래서 아, 이것도 잘못됐는데 전도가 되어지는 거, 작품으로 남길 수 있는 거, 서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태. 네, 넘겨주세요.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, 전 세계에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되는 상태가 됩니다. 자.
얘들아, 묵상으로 가보자.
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. 믿음으로 세상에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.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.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. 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, 나 살아가리.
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, 나 살아가리. 하나님 앞에서.